네, 그럼 이산수학 증명 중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명이란 증명은 별도의 증명 없이 참으로 이용되는 명제들로 제안된 새로운 명제가 참임을 입증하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증명에는 직접 증명법, 수학적 귀납법, 간접 증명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명제가 성립함을 증명하는 데 유용한 방법인데요. 수학적 귀납법의 과정으로는 첫 번째, 기본 단계 n이 영 또는 n이 일일 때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고, 두 번째, 귀납 과정 n이 k일 때 참이라고 가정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귀납 단계 n이 k 플러스 일일 때도 마찬가지로 성립함을 증명하는 겁니다. 그럼 예시를 하나 들겠습니다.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이의 n승이 n보다 큼을 증명하라. 먼저 첫 번째, 기본 단계 이의 일승이 일보다 크므로 참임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귀납 가정 이의 k승이 k보다 크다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귀납 단계 이의 k승이 k보다 크다 라는 양변에 이를 곱하여 이의 k 플러스 일승 이의 k보다 크다 라고 하고, 이때 k는 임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의 k가 k 플러스 일보다 크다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 식이 성립됩니다. 이의 k 플러스 일이 k 플러스 일보다 크다. 음, 이 귀납 단계로 인해서 이 명제가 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제 삼 다시 오 번 풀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증명하시오. 보기에 주어진 식을 에스엔이라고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본 단계 n이 일일 때 에스일은 이분의 일, 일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일이죠. 그러므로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귀납 가정 n은 k일 때 에스케이는 이분의 k, k 플러스 일 이라고 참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귀납 단계 n은 k 플러스 일일 때 s k 플러스 일은 이분의 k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플러스 k 플러스 일은 이분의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곱하기 가로 열고 k 플러스 이 이 식이 성립이 되죠. 따라서 에스케이가 참이고 에스케이 플러스 일이 참이기 때문에 보기에 주어진 식, 즉 이 명제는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예제 삼 다시 이 육 번을 풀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일부터 n번째까지의 홀수의 합은 n의 제곱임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증명하시오. 보기에 주어진 식을 에스엔이라고 하면 첫 번째 기본 단계 에스 일은 일의 제곱이므로 참이죠. 귀납 과정 에스케이는 케이제곱, 이 식이 참이라고 하면 에스케이 플러스 일은 케이제곱 플러스 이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빼기 일 가로 닫고는 케이제곱 플러스 이케이 플러스 일은 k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됩니다. 음, 이 식은 어떻게 풀었냐면 이엔 마이너스 일에다가 n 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넣은 거죠. 따라서 에스케이는 케이제곱이 참, 에스케이 플러스 일은 k 플러스 일의 제곱, 이 식도 참이므로 주어진 식, 즉 명제는 참이 됩니다. 다음 예제 문제입니다. 음이 아닌 정수 n에 대하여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하여 다음 식을 증명하시오. 보기에 주어진 식을 에스엔이라고 하면 에스 영은 이의 영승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은 일이므로 참입니다. 에스케이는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부터 이의 케이승까지, 이것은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걸 참이라고 하고 양변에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을 더해봅시다. 그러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제곱에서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까지, 이것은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이 되죠. 우변을 정리하면 이 곱하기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므로 이의 케이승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에스케이 플러스 일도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음, 이렇게 하여 주어진 식이 참이라는 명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연습 문제 삼 번을 보겠습니다. 다음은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이의 n제곱이 n보다 큼을 증명하는 과정이다. 빈칸에 적절한 것은? 음, 문제는 왼쪽에 나와 있고 풀이는 오른쪽에 나와 있죠. 풀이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 가는 n이 일이라고 할 때 참임을 증명하는 단계인 기본 단계이고, 나는 n은 k가 참이라고 가정하는 귀납 과정이며, 다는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성립함을 증명하는 단계인 귀납 단계입니다. 따라서 가는 기본 단계, 나는 귀납 과정, 다는 귀납 단계로 음, 이렇게 쓰인 단어들이 왼쪽에 있는 문제의 빈칸에 들어가면 아주 적절한 어, 문제가 되겠죠.
다음은 연습문제 사 번입니다. 다음은 모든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오 플러스 에서 이의 n 마이너스 일까지가 n의 제곱임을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과정이다. 다음 중 빈칸에 들어갈 수식의 순서로 옳은 것은? 이제 오른쪽에 풀이를 한번 보시죠. 가는 이의 n 마이너스 일에서 n의 자리에 k 플러스 일을 넣은 것이기 때문에 이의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가로 닫고 마이너스 일이고, 나는 가식을 정리한 식이기 때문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이다. 다의 제곱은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완전 제곱꼴로 바꾼 k 플러스 일의 제곱이므로 다는 k 플러스 일입니다. 따라서 가는 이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나는 이 케이 플러스 일, 다는 k 플러스 일. 이게 정답이 됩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 구 번입니다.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시오. 보기에 주어진 식을 에스엔이라고 할 때 에스일은 일의 제곱은 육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이므로 참입니다. 에스케이는 일의 제곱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삼 제곱해서 케이제곱까지는 육분의 k 가로 열고 k 플러스 일 가로 열고 이 케이 플러스 일을 참이라고 가정하고 양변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을 더해주면 어, 밑에 식과 같이 나오겠죠? 네, 이 식을 우변을 정리하면 육분의 이 케이 삼승 플러스 구 케이 제곱 플러스 십삼 케이 플러스 육은 육분의 k 플러스 일 가로 열고 k 플러스 이 가로 열고 이 케이 플러스 삼. 어, 이 식은 여기 왼쪽에 문제에 나와 있는 n의 자리에다가 k 플러스 일을 넣은 거랑 똑같죠. 따라서 에스케이가 참이면 에스케이 플러스 일도 성립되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 십 번입니다. 양의 정수 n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시오. 보기에 주어진 식에 일을 대입하면 일은 이의 일승보다 작으므로 참이 되죠. 다음 주어진 식에 k를 대입하면 k는 이의 k승보다 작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 식을 참이라고 가정합니다. 이 k를 대입한 식 양변에 이를 곱하면 이 케이는 이의 k승 곱하기 이보다 작다. 따라서 이 케이는 이의 k 플러스 일승보다 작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 k는 양의 정수이기 때문에 k 플러스 일은 이 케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성립되죠. 따라서 k 플러스 일은 이의 k승 플러스 일보다 작다도 성립하기 때문에 주어진 식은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 십일 번을 풀겠습니다. n은 오 이상인 정수 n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 증명하시오. 먼저 보기에 주어진 식에 오를 대입하면 이십오는 이의 오승보다 작으므로 참이 됩니다. 다음 주어진 식에 k를 대입하면 k의 제곱은 이의 k승보다 작고 이 식을 참이라고 가정하죠. K를 대입한 식 양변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을 더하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은 이의 k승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작고, 따라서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의 k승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작습니다. 이때 k는 오 이상이라는 조건 때문에 이의 k승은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다라는 식이 성립이 되죠. 따라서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의 k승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작고 이의 k 플러스 일승은 이의 k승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일보다 크다라는 식이 성립이 되기 때문에 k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이의 k 플러스 일승보다 작다. 따라서 n은 k 플러스 일일 때도 식이 성립이 됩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식은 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수학적 귀납법은 기본 단계, 귀납 과정, 귀납 단계를 이용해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증명할 때 사용합니다. 기본 단계에는 조건에 맞는 숫자를 대입하여 참임을 증명하는 거죠. 이때 조건에 만족하는 숫자는 보통 영이나 일이 될 수도 있는데 아까 연습 문제 십일 번처럼 오 이상이라고 주어졌을 때는 오 이상에 맞는 숫자를 대입하여 참임을 증명하면 됩니다. 다음은 귀납 과정인데요. n은 k를 대입한 식을 참이라고 가정합니다. 그리고 귀납 단계에서 k 플러스 일을 대입한 식도 성립한다는 것을 통해 명제가 참임을 증명하면 됩니다. 이로써 수학적 귀납법을 정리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수학적 귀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집합으로 여러분에게 찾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